새소리와 바람소리만 가득한 충북 진천군의 미륵산. 여름에 푸른 자연 경관을 품은 산사는 고즈넉함을 더합니다. 자연과 경계를 허물어 어디부터가 경내이고 어디까지가 산인지 구분짓기 어렵습니다. 백 살이 넘은 상수리나무부터 형형색색의 들꽃까지 머무는 것만으로도 휴식을 선물하는 조계종 진천 문수암입니다. 경내 중앙에는 충청북도 유형문화유산인 석조여래 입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진천 제암리 석조여래 입상은 고려시대 초기의 석불로 추정되다 보니 문수암은 천년의 세월을 머금은 사찰이기도 합니다. 문수암이 처음부터 산사의 아름다움을 지닌 건 아니었습니다. 문수암 주지 지정스님은 법당만 덩그러니 있던 과거엔 사찰인지 가정집인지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였다고 말합니다.
스님이 어떻게 이렇게 많이 갖고 계셨는지 꽃도 많고 또 나무도 또 없지 않아 많이 좀 심어져 있고 이래가지고 너무 좋다고 이렇게 해서 저희들 마음이 편안하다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지정스님은 지난 이천십칠 년 불모지와 같았다는 문수암의 주지를 맡게 되면서 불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썰렁했던 사찰 일대에는 사찰을 오가는 도로의 포장이 이뤄지고 공양간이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지자체의 지원과 신도들의 신심으로 문수암은 지난 사월 삼성각 낙성식도 봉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게 칠 년 안에 빚어진 결과물입니다. 지정스님은 부처님 원력을 바탕으로 법당과 요사채 불사에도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이 도량이 또 편안하다 보니까 어, 그래서 이제 어느 어떤 분이든 와서 기도하고 편안하게 마음을 쉬었다 갈 수 있게끔, 그리고 마음이 힐링할 수 있게끔 그런.
진천 미륵산 중턱에 자리한 문수암은 해마다 불사를 이어가며 힐링도량, 기도도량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BBS 뉴스 연현철입니다.